우리는 매일같이 수많은 감정과 생각 속에서 살아갑니다. 때로는 행복하지만 때로는 이유 없이 괴롭기도 합니다. 이 괴로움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삶을 무겁게 만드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불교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인 오온성고에서 찾아보려 합니다. 오온은 우리 자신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 요소이고 성고는 그것들이 치성하여 괴로움을 일으킨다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오온이 곧 괴로움이라고 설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괴로움의 원인을 자꾸 외부에서 찾으려 합니다. 돈이 없어서, 일이 잘 안 풀려서, 다른 사람 때문에. 하지만 부처님은 이천육백 년 전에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괴로움의 뿌리는 바로 우리 자신을 이루고 있는 오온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데서 온다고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보만 스님의 현대적 강론과 부처님의 깊은 지혜를 통해 오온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를 괴롭게 하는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이 진리를 명확히 이해하게 되면 우리는 괴로움의 굴레에서 벗어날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온은 우리 존재를 이루는 다섯 가지 요소입니다. 우리는 이 다섯 가지가 모여서 나라는 견고한 실체를 만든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오온은 한순간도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변하는 무상한 존재들입니다. 자, 이제 이 다섯 가지가 어떻게 우리를 괴롭게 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오온의 첫 번째는 색입니다. 이는 우리 몸과 물질적인 모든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는 모든 감각 대상과 이 감각을 느끼는 우리 몸 자체가 바로 색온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색온은 영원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은 끊임없이 늙고 병들고 결국 사라지는 무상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몸을 나 자신이라고 동일시합니다. 나는 젊고 건강해, 나는 이 몸을 영원히 유지할 수 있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몸은 잠깐 빌려 쓰는 옷과 같습니다. 이십 대의 몸과 팔십 대의 몸이 같을 수 없듯이 몸은 항상 변화하는 무상한 존재입니다. 이 변하는 것을 변하지 않는 나라고 착각하는 순간 괴로움은 시작됩니다. 몸이 늙고 병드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젊음과 건강에 집착할 때 우리는 깊은 고통에 빠집니다.
예를 들어 젊음과 아름다움을 영원히 유지하려는 욕망 때문에 성형과 시술에 끝없이 의존하게 되는 것이 모두 색온에 대한 집착이 낳은 괴로움입니다. 색을 통해 감각기관에 들어온 정보는 수입니다. 즐겁고 괴롭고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모든 느낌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의 즐거움은 붙잡으려 하고 치통 같은 괴로운 느낌은 피하려 합니다. 하지만 어떤 느낌이든 영원하지 않고 반드시 변합니다. 잡아함경에 따르면 즐거움은 괴로움의 원인이고 괴로움은 즐거움의 원인이다. 그러므로 모든 느낌은 괴로움이 법이니라 하셨습니다. 이 변하는 느낌에 집착할 때 우리는 사라지는 행복에 대한 허무함과 영원할 것 같은 고통에 대한 두려움으로 괴로워합니다. 예를 들어 소셜미디어의 좋아요에서 오는 일시적인 행복에 집착하다가 반응이 줄어들면 깊은 외로움과 우울감을 느끼는 것이 바로 수온에 대한 집착이 낳은 괴로움입니다. 다음은 상입니다. 수를 통해 들어온 느낌에 이름을 붙이고 대상을 분별하는 마음의 작용이죠. 이건 즐거운 느낌이, 이건 고통스러운 느낌이라고 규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것이 곧 진실이라고 여깁니다. 저 사람은 나를 싫어할 거라는 판단, 나는 완벽하지 않아라는 생각. 이 모든 것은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낸 상일 뿐입니다. 그 상이 현실인 양 착각하는 데서 괴로움이 시작됩니다. 현대사회에서 흔히 겪는 외모 강박증도 바로 상온이 만들어낸 괴로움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외모를 남과 비교하고 나는 불완전하다고 스스로를 판단하며 성형이나 다이어트에 집착하는 것은 상이 낳은 고통의 한 형태입니다. 상을 통해 대상을 분별하고 나면 그에 따라 어떤 행동을 해야겠다는 행이 일어납니다. 저 사람이 싫으니 피해야겠다. 이 행복한 느낌을 유지하기 위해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의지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인 습관과 욕망에 이끌려 행동합니다. 스마트폰을 계속 들여다보거나 남을 비난하는 말을 습관처럼 내뱉는 것처럼 말이죠. 이처럼 목표와 성과를 향한 강박적인 행에 우리 몸과 마음이 고갈되는 것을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오온에 대한 무지가 낳은 괴로움의 대표적인 형태입니다. 번아웃 증후군은 끊임없이 달려가려는 마음의 습관이 몸과 마음을 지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해야만 해라는 행에 갇혀 있을 때 우리는 오온성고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색, 수, 상, 행을 하나로 묶어 내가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마음이 바로 식입니다. 내가 보고, 내가 느끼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행동한다는 나라는 의식을 형성하는 것이죠. 이 식이 없으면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인식할 수 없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강력한 자기인식은 사실 허상입니다. 내가 인식하는 나는 끊임없이 변하는 오온의 복합체일 뿐입니다. 나라는 인식에 집착할 때 우리는 오온성고의 굴레에 갇히게 됩니다. 결국 괴로움은 이 다섯 가지가 나라고 하는 견고한 실체를 만든다는 착각에서 시작됩니다. 이 다섯 가지는 물거품처럼 한순간도 머물지 않고 계속 변하는 무상한 존재들인데 우리는 여기에 집착하며 영원히 행복하고 싶다, 이 몸과 마음이 영원했으면 좋겠다고 욕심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오온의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 경전 말씀 잡아함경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오온은 무상하고 무상한 것은 괴로움이며 괴로운 것은 나가 아니다. 괴로움을 없애려 하기보다 괴로움이 일어나는 그 자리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보만 스님께서 강조하시는 알아차림의 마음챙김입니다. 보만 스님의 가르침은 괴로움이 올라올 때, 아, 지금 내 마음에 괴로움이 있구나 하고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라고 하셨습니다. 화가 날 때 지금 분노의 감정이 올라오고 있구나 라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라보는 순간 괴로움은 나가 아니라 그저 지나가는 현상일 뿐임을 깨닫게 됩니다. 금강경에서는 응무소주의 생기심, 머무름이 없는 곳에서 마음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오온에 집착하지 않고 흘러감을 바라보며 자유로운 마음을 내는 것, 그것이 곧 해탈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온성고라는 깊은 가르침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온의 진리를 이해하고 매순간 내 안에 일어나는 오온의 작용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마음의 자유로 이어질 것입니다.